앞으로 사 분만 집중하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간호학과 들어가는 방법을 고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십일 세기 현재 많은 분들이 간호사를 꿈꾸고 계십니다. 간호 분야 취업시장은 계속해서 넓어지고 있고 그에 따라서 연봉과 처우도 점점 개선되고 있는데요. 간호사가 되려면 반드시 간호학과를 졸업한 후 국가고시를 합격하여 면허를 취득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간호사가 되는 법, 다시 말해서 간호학과에 들어가는 모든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입시제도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간호학과 입학 방법이죠. 길게 설명 안 드릴게요. 수시는 고등학교 성적과 생활기록부, 정시는 수능 성적으로 지원합니다. 간호학과는 메이저학과라서 일반대나 전문대나 커트라인이 되게 높습니다. 인서울의 경우 수시던 정시던 일, 이 등급은 맞아야 가능성이 있어요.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 성적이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입시보다는 편입, 대졸자 전형에 초점을 맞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편입학입니다. 편입은 사 년제 대학 기준 삼 학년으로 입학하는 제도인데요. 수시와 정시는 지원 횟수 제한이 있지만 편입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어서 지원하고 싶은 모든 학교에 지원이 가능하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편입을 하려면 일단 지원 자격을 갖춰야 하는데요. 편입은 크게 일반 편입이랑 학사 편입으로 나뉩니다. 일반 편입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사 편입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평가 방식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사 년제 대학은 대학마다 평가 방식이 정말 다양하지만 크게 나눠보자면 지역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인서울 및 수도권은 대부분 편입시험을 보고 추가로 전적대 성적이나 서류를 보는 곳도 있습니다. 지거국은 공인영어, 전적대 성적, 면접을 보고요. 지방사립대는 대부분 전적대 성적과 면접만 보는 편입니다. 인서울 간호학과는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티오도 적어서 입결 자체가 굉장히 높은 편이며 편입영어는 국내 영어 시험 중 가장 어려운 시험입니다. 영어 괴물들과 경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자대병원이 있는 인서울 수도권 사 년제 대학들은 대부분 일반 편입에선 동일 전공만 선발합니다. 그래서 비전공자인 학생들은 거의 다 학사 편입으로 지원을 합니다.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기까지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여 단기간에 학사 편입 자격을 갖춰서 지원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전문대 또한 편입이 있으며 전문대는 학교마다 편입하게 되는 학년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대부분 전적대 성적이랑 면접을 보는 편입니다. 전문대는 인서울에 비해 비동일 계열 전공자도 지원 가능한 대학이 확실히 더 많습니다. 의료인력 양성 편입은 간호학과 졸업 후 이미 면허를 취득한 분들이 지원하는 전형입니다. 보통 전적대 성적이랑 면접을 보고 대부분의 인서울 대학에서 모집하는 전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인서울 간호학과는 합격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에 영어에 자신이 없지만 인서울 간호학과를 목표하는 학생분들에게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대 간호학과를 졸업 후 면허를 취득해서 의료인력 양성 편입으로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죠. 다만 이렇게 할 경우 상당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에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간호학과는 삼 학년으로 편입을 해도 실습 때문에 졸업까지 삼 년이 걸리니까요. 자, 세 번째, 대졸자 전형입니다. 대졸자 전형은 말 그대로 대학교 졸업자들이 지원하는 전형입니다. 일 학년으로 신입학하는 전형이며 일반대에는 없고 전문대에만 있는 전형입니다. 지원 시기는 입시제도와 같습니다. 수시 일 차 구월, 수시 이 차 십일월, 정시 십이월입니다. 평가 방식은 보통 전적대 성적 백 퍼센트, 전적대 성적과 면접이 대표적이고요. 전적대 성적과 토익을 보는 곳도 있습니다. 학교마다 차이가 있지만 편입에 비해 티오가 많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별도의 시험을 보지 않고 성적과 면접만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입시와 편입보다 훨씬 쉽게 들어갈 수가 있죠. 또한 대졸자 전형은 신입학 전형이지만 편입과 동일하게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원하고 싶은 모든 학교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럼 보통 어떤 분들이 대졸자 전형을 준비하실까요? 대표적으로 영어 공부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 일 학년부터 차근차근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학교 간판보단 간호사가 되는 것이 목표인 분들이 많이 준비를 하십니다. 대졸자 전형은 전적대 성적만 사 점대로 맞추면 충분히 합격 가능하기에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일반 대학에 비해 높은 성적 만들기가 훨씬 수월하고 비용도 저렴하며 온라인으로 단기간에 학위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간호사 되는 방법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간호사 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하지만 어떤 방법이 어떤 과정이 나에게 적합한지는 경험해보지 않은 이상 선택하기가 어렵습니다. 간호학과 입학에 있어 본인에게 적합한 방법을 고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성적이 낮아 고민이신 분들, 편입이나 대졸자 전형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세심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